오늘은 이 작은 자, 작은 것, 작은 일, 그런 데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본문은 그런 말씀이죠. 어, 오른편에는 양과 염소에게 아, 내가 세상에 있을 때 너는 나를 어, 도와주었고, 옷이 없을 때 옷 주었고, 굶주릴 때 어, 먹을 것 주었고, 또 갇혔을 때 나 돌봐주었고, 아, 나 그런 일 한 거 없는데요? 전혀 그런 걸 한 거 없다고. 음. 또 한 사람은, 아, 너는 내가 세상에 있을 때 내가 얼마나 굶주렸는데 너 한번 내가 양식도 한번 안 주고, 어, 빵 한 조각도 하나 안 주고, 내가 추워서 벌벌 떨고 있을 때 넌 내가 옷도 하나 안 주고, 어, 너 그렇게 집에 옷이 많은데 나 옷도 하나 안 주고, 내가 억울하게 감옥에 있을 때 넌 나에게 한번 어, 위문도 한번 안 왔다. 어, 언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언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어, 다 모두 언제 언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어, 지극히 작은 자, 그때 그 너 집에 왔던 그, 그 작은 자, 아주 천한, 바로 그게 나야. 그때 내 너 집에 갔었어. 너 잔치 베풀 때 내가 허름한 옷 입고 간 게 그게 나야. 그 옷 언제 옷 벗었고, 주님이 그렇다면 내가 내 옷까지 다 벗어들었을 터인데 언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그때 벌벌 떨던 그 거지 있지? 그게 바로 나야. 나야. 아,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어, 이 은혜를 받고 교인이 되어 점점 영적으로 이제 성장하고 축복을 받을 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도 낮추고 귀도 낮추고 입도 낮추고 우리가 우리, 우리 위치를 낮추어서 그런 눈으로 봐야 돼요. 그런 눈으로. 계급으로 보지 마. 아, 이 대장이구나, 참모총장이구나.
아주 국가 원수이시구나 그런 눈으로 이렇게 보지 말고 반대로 봐야 돼. 반대로. 오히려 작은 자, 낮은 자, 헐벗은 자, 일을 해도 아무것도 아닌 일, 오히려 그게 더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되고 천국에서 상을 받게 되고, 하늘나라 가서 상은 내가 낮은 자 어, 그런 분들을 도와주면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하나님이 갚아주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귀한 분들 하면 다 돌아오잖아요. 아, 그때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 도와주면 이 돌아오는 게 없어요. 그러면 하늘로부터 돌아오는 거, 하늘로부터. <laughs> 우리가 그런 유혹을 많이 받는 거예요. 큰, 큰 것, 큰 집, 큰 인물. 우리나라는 그래서 큰 대자를 많이 붙인다. 대한민국 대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귀히 여겨야 우리가 귀해지고 하나님 높여야 높아지는 거지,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높아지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얼마나 낮아지시고 제일 낮아지시고 마구간에 태어나시고 아무도 하나 동리에서도 안 알아주는 거예요. 그 동리 사람들이 막 미쳤다 그러고요. 누가복음 십 장, 마태복음 십일 장 이런 데 보면 막 쫓아, 쫓겨내는 거예요. 막 예수님을 막 언덕에, 얘 미쳤으니까 그 옛날에 그런 사람 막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언덕에, 그 나사렛 언덕에 갖다 막. 그리고 예수님이 잽싸게 그게 피해서 살아나신 그것도 나오거든. 그래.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아주 낮은 자, 사역도 낮은 곳, 대상도 낮은 자들, 그 갈릴리의 비천한 사람들, 어부들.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봉사할 때도 그래야 돼요. 교회 안에서 이렇게 큰 자리, 그 별로 실속 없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아무도 안 알아주는 거. 관심이 없고, 그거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늘 곁에 같이 하시는 거예요. 얘하고는 같이 일해야 되겠다 그러고 주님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려면 낮아져요. 낮아져요. 마음도 낮추고. 회개라고 하는 건 낮추는 거예요. 자기를 낮추는.
그래서 우리가 다 교만한 마음 들어서 다 안 되고, 사울이 얼마나 낮아졌다가 높아지니까 하나님 떠나가고 하나님 버리시고, 다윗은 끝까지 자기를 낮게 관리하는 거예요. 아주 낮춰서. 그 임금이 춤춘다는 거, 백성들 춤출 때는 임금이 춤을 안 춥니다. 임금은 언제나 춤, 춤을 추게 하고 거기서 어, 의자에서 즐거워하고 그래 있는 게 임금이지, 다윗이 춤출 때 이미 왕으로 몇 년 지났는데, 대통령이 첫 해에는 다 겸손합니다. 그러나 이, 삼 년 되면 다 교만해집니다. 한 번 더 하면 뭐 해보니 다 잘 되거든요. 다 교만해져. 뭐든지 한 번만 잘하면 다 교만이 오는데, 다윗도 뭐 지금 나라를 적을 다 물리쳤다. 블레셋도 물리치고 그 아말렉도 물리치고 천하를 통일했는데 얼마나 교만할 텐데. 그러나 그때 얼마나 그 낮은 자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춤은 누구나 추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막 춤을 춰도 이 멋있는 이렇게 참 이 대접받는 춤을 춰야지. 그렇게 그 부인이 그랬거든. 당신 춤은 내가 창피해서 못 보겠다 그랬어요. 그 따위 임금님이 돼가지고 그런 막 그런 노는 게 어딨냐고. 여러분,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다윗이 왜 그걸 모르겠어요? 훤하게 알지. 그러나 말했어요. 여보, 그 내가 사람 앞에 춘 게 아니야. 은혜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너무 좋아서 감사해서 드린 하나님께 바치는 춤이야. 주님 앞에서 내가 그거 찬양이야. 내 예배라고 그게. 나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춘 춤이야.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그 우리가 음, 유혹이 그 뭐냐면 사탄의 유혹이 늘 너 대단하다, 너, 너. 그래서 예수님을 넘어뜨릴 때도 천하를 다 준다 그러고요. 아담 이브도 넘어뜨릴 때 뭐 너 하나님과 같이 된다 그러고, 이거 먹으면 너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 같이 된다. 예? 그러다가 에덴 동산 다 까먹고 다 잊어먹고 다 잃어먹고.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거는 높아도 괜찮은데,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는 내가 스스로 높아진다든지 그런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주는 은혜가 아니에요. 우리가 저는 이제 목회를 다 마쳤고 이제 지나면서 어, 그동안 받은 그 은혜, 저 가지고 있는 경험 가운데 그래도 좋은 것이 핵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보면 어떻게 해서 받은 은혜가, 내가 은혜는 많이 받았으니까 너무너무 많이 받았는데 참 그 영양군은 경상북도에서 제일 시골이고 대한민국의 울릉도예요. 그래서 육지의 울릉도가 영양군이 인구도, 인구도 육지에서 제일 작고요. 영양군보다 더 작은 군은 없어요. 우리 옆에도 다 두 배나 돼. 영양군에 육개면이 있는데 그 육개면에 우리 청기면이 버스가 안 들어가는 면은 청기면밖에 없어요. 버스가 안 들어가. 청기면에 한 삼십 개 마을 가운데 우리 마을이 제일 작아요. 우리 마을 가운데 우리 집이 제일 가난하고 제일 천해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뭐 자랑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학교 갔다 올 때도 아니, 교회에 와서 청소하면 너무 행복한 거 있죠. 강단에 늘 청소를 내가 했어요. 청소할 때 내가 요사이 신 벗고 올라가는 건 그때의 문화예요. 그때 내가 그, 그 세계의 지도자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감동받는 것이 신발 안 신고 올라가는 거예요. 영국의 성공회 대주교가 여기 와요. 그 세계 영국의 이인자예요. 여왕 다음에 서열이 기독교 국가잖아요. 여기 와서 다 예배 드리면서 신발 벗고 올라가는데 감동받아. 성공회는, 정교회는요, 캐도릭 비슷한 거예요. 그렇게 보수적이에요. 그 신발 신고 가는 거는요, 이 그런 전통적인 교회는 건 상상도 못해요. 우리 한국 교회가 미국 교회 본받아가지고 너무, 예, 너무 빨리 이렇게 뭐, 난 그 나쁘다는 말은 못하는데 하여튼 좀 더 겸손한 게 좋아요. 좀 더. 예. 그때 청소할 때 내가 어떻게 발을 저 강단 위에 걸어갈 수 있냐 해가지고 뒷발을 요렇게 뒤로 올리고 무릎으로 꿇고 무릎으로 청소를 다 했어요.
강단, 그리고 무릎이 아파가지고 내가 어떻게, 아, 그, 그래서 은혜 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 늘, 아, 나 혼자. 그래서 명성교회를 개척할 때도 그 마음. 그래서 명성, 별 성자가 아니, 명일동의 작은 소리다. 가장 작은 이름을 차. 이 동이, 명일동이 서울에 개척할 때 이 흔적도 없는데, 여는 그 그린벨트인데다가 농사 짓는데 다 농지, 농지. 여기는 이 하, 하천이 있었고요. 다 제일 버스 종점에 서울에서 제일 외진 곳이. 그래서 여기서 어, 명성교회, 명일동에만 우리가 복음 전하는 교회가 되자. 명일동에 종을 치자. 소리. 명일동에 복음이 되자. 근데 하나님이 이 소리를 크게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많이 많이 오버한 게 많은 거. 저도 오버를 많이 한 거. 그래서 늘, 아, 내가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섬기는 집을 하나 이렇게 얻어가지고 이름을 소금에, 빛과 소금의 집을 하자. 다 그래요. 빛과 소금 하자. 그래서 내가 그런 소리 하지. 우리가 뭔 빛이야? 빛 빼고 소금, 소금의 집을 하자. 소금도 그냥 막소금, 음? 신한 소금 말고 좋은 소금 말고 우리, 우리는 작은 소금이 되자. 그래서 소금의 집으로. 그러면 얼마나 행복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달란트 비유도 이제 그 나오는데, 많이 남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왜 많이 남겼을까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너는 작은 것에 충성했기 때문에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목회 잘하는 길이 뭐냐? 정치 잘하는 길이 뭐냐? 작은 것 관심 가져. 지금 나노 시대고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그게 작은 거요. 점점 점점 작은 것에 그 나라 앞으로 먹고 사는 세계에 우리 민족이 잘 사는 길은 빨리 에이아이 개발하고 가장 작은 거, 나노 분야. 예수님이 작은 거, 작은 거 귀히 여기듯이. 예, 할렐루야. <laughs> 천국의 문이 작아요. 크면 못 들어가요.
작은 이름, 작은 마음, 작은 섬김, 작은 내 믿음이 작은 겨자씨만 해도 큰 일이 일어난다. 큰 복 받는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뭐 굉장한 믿음 크지 말고 작은 거. 그래서 목회자들에게 내가 만약에 저 설교를 목사님들이 제일 많이 듣는데요. 지금도 목사님들이 많이 듣는데, 이제 저는 목사님들에게 뭐 내가 목회를 잘한 것도 아닌데 할 말은 별로 없지만은, 목회 잘하는 길이 뭐냐? 작은 거 관심 가지면 목회 잘 됩니다. 공연히 심방 필요 없는 잘 사는 집에 가지 말고, 그건 별로 바빠요. 문 두드리지 말고. 그래서 교구를 맡으면 잘 사는 집부터 챙기는 거예요, 이 관리. 그 집사님 벌써 알아차린 거예요. 아, 이 목사님이 그런데 관심이 많구나. 예쁘고 잘 살고 돈 있고 지위 높고 그런 분들 관리에 우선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목회 그러면 안 돼. 우는 사람, 내가 전화를 전혀 기다리지 않는 사람을 가서 기다리고. 명절이다. 명절 어떻게 보내냐? 우리 교구에 제일 가난한 집에 가서 아침 떡국을 같이 먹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판을 깔면 다 잘 되게 돼 있어. 예. 병든 사람. 그래서 이 차를 팔아가지고 그 제일 가난한 집에 빚을 갚아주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는 거야. 얘가 진심으로 그렇게 하는구나. 내, 내 마음하고 같네. 내하고 사촌이네. 내하고 이종간이네. 주님이 가까운 친척으로 생각하는 거야. 아, 이 내 종이구나. 내 마음을 얘가 아는구나. 그 목회가 잘 된다고. 교인이 많이 나와서 좋아하고, 교인이 두 명이 나와도 백만 명 나온 것 같이 생각하고 설교 준비를 잘하고 정성을 다하면 한 사람의 생명이 천하보다 귀한데, 사람을 몸으로 생각하고 바디로 생각하고 동물적으로 사람을 보면 안 돼. 가장 천한 사람이 설교 못 듣는 할머니 둘이 나와도 지성으로 설교 준비 잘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목회의 길이 잘 열려. 잘 돼. 계속 잘 돼. 교회는 어떻게 보면 내가 데려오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보내는 거예요. 주님. 그래. 이 새벽기도 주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이거 다. 음?
근데 주님이 이래 보면 얘한테는 보내서 안 되겠구나. <laughs> 얘는 병든 양을 돌보지 않고 우는 양을 눈물 닦아주지 않고 잠오지 않은 양에게 잠을 재워주고 아픈 양을 치료해 줄 생각은 안 하고 건강한 양 찾아가 잡아먹으려고만 하고 놀려고만 하니까 이래 안 된다. 얘, 얘한테 양을 보내서 안 되겠다. 그래 생각한다. 교구를 섬기는 총무부장이나 모든 분들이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이번 주에 영광, 영주 영광학교 이제 어, 체육관을 지어가지고 이제 새로 개관 감사 예배를 드려요. 드리는데 영주의 영광학교는 저희들이 거 있을 때 안동여고, 김천, 포항, 다 구미, 그거 다 명문 학교입니다. 영주는 택도 없습니다. 지금 영광여고가 전국의 그 명문 학교예요. 벌써 몇 년 됐어요. 금년에도 의대만 그 시골 영주 뭐 백몇 명밖에 안 되는데 그것도 큰 학교예요. 요사이 백오십 명, 백삼십 명 졸업이 대단히 어려워요. 여고인데도. 몇 년 전에 우리가 오백, 삼 학년이 오백 명이었는데 지금 다 줄었어요. 금년에 서울 의대, 의대에만 다섯 명 들어갔어요. 요, 거기서 의대는 서울대 수준이에요. 다. 서울대, 연고대 많이 들어갑니다. 시골에서 그 부모님들이 아이들 다 그 교원대 보내는 게 서울. 경찰대학도 들어가고. 그 왜 그러냐? 그 영광여고가 대학에 한 명, 한 명도 못 넣어. 사 년제 대학 한 명도 못 들어가고 빚에 넘어가고 이 단에 넘어가게 됐어요. 그때 영주에 있는 지도자들이 저를 보니 꺼벅하고, 그래 이걸 김삼환이한테 맡겨야 되겠다. 짐 되는 건 다 내인데 내가 어정하니까 다 내인데 맡겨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짐을 진 거예요. 그 이후로 내가 굉장한 교육의 전문가도 아니 경험도 전혀 없지만은 이래 작은 걸 봤어요. 왜 학교가 안 됐을까? 왜 대학에 한 명도 못 보내는 학교가 어디 문제 있을까? 작은 것부터 접근했어요. 그래서 아, 화장실이 보니까 한 백 미터 밖에 전 학생들이 옛날 그 한번 볼일 보면 소리가 텅 떨어지는, 물이 턱 올라오는 그런 곳이 화장실이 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 아, 이거 여고에 맞지 않다.
이거 무슨 이런, 이거는 학교 재단이 이거 못 받구나. 그래서 교실 안에다가 층에 삼 층에서 내려 사 층에서 내려와 그까지 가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것도. 그, 그래서 내가 수세식으로 최현대식으로 층마다 화장실 다 만들었어요. 깨끗하게 현대식으로. 하나하나 남이 안 보는 조그마한 곳에 접근했어요. 그래서 이 여학교면 이 학교 분위기도 잘 정원을 좀 정원같이 여자들에게 이 아름다운 학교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뒤에다가 야외 강의를 하고 밖에 나와가지고 공원에 이렇게 거니는 잠깐이지만은 여고의 분위기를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공주에서 돌을 실어다가 밖에다가 정원을 만들어줬어요. 그래 전부 졸업사진, 학교 사진 거기서 다 찍는 거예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 분위기가 거기서 강의하고 거기서 다 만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밖에는 나무를 심고 꽃을 심고 정원도 꾸미고, 그 다음에 기숙사가 없으니까 제가 기숙사 하나 잘 지어줬어요. 작은 거. 학교 교사들을 그때는 뭐 자꾸 이렇게 뭐 돈 받고 이런 그런 게 좀 많이 있는 시대. 그래서 우리 받을 필요 하나 없으니까. 그래서 좋은 대학의 선생님들을 학교로 모셨어요. 그 연고대 좋은 서울의 일류대학 선생님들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다 금방 크는 거예요. 금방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무슨 교육의 전문가여서 그렇게 명문 학교 만드는 게 아니에요. 다 어디든지 작은 거, 작은 거. 교회 안에 그래. 내, 내가 할 작은 일이 뭐냐? 그거 찾아 하면 하나님 복을 주시고. 내한테 안 맞는 그거, 그거 해봐. 뭔 소용이 있어. 나는, 나는 성가대가 맞다. 나는 베이스가 맞다. 엘토가 맞다. 엘토 맞으면 엘토 해야지. 되지도 않는 소프라노에 가가지고 소리 질러봐야 그게 소리가 안 맞아. 자기 자리 찾아가 봉사하고 하면, 아니 난 차량부가 맞다. 아, 주님이 은혜 다 주셔. 집에 가서도 난 우리 집에 작은 자다. 저도 집에 갈 때마다 오늘 기합 받을 각오하고 가는 거예요. 늘 아이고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오늘 나올 때까지는 집사람 잔소리를 충분히 듣고 나온다. 이래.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기쁘게 들어야 돼. 집사람은 종일 나 기다렸다가 다 토해놓는 거야 그냥.
운전을 해도 같이 이래 가면요, 꼭 간섭을 해요. 왜 그래 빨리 가냐고. 저 차 온다 그러고. 그래서 내가 운전 안 하려고 그럴 때도 많아요. 에이, 옆에 있으면 가만히 좀 앉아있지. 계속 간섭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작은 자가, 에이, 내가 조수같이 생각하고 이렇게 운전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교회나, 교회나 집에나 모든 일에 겸손하게. 그래 집사람하고 골프를 이렇게 둘이 같이 가면 내가 늘 공을 놔주고, 그렇게 하면 문제, 왜 골프를 그래 치냐고 그러면 집사람은 한 번 칠 때 열 번을 쳐야 올라가요. 그때마다 올려놓고 올려놓고, 어떤 때는 가져다가 중간에 옮겨놓기도 하고. 그러면서 얼마나 행복한지. 내가 작은 자로 살면 이 세상 어디 가도 천국이야. 다 잘 되게 돼. 다 잘 돼. 집에 가도 집이죠. 교회 오면 교회고, 직장 가면 직장이죠. 전부가 다 좋을 수 있어요. 내가 오늘 새벽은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참 어떻게 해야 이 행복하게 사느냐, 오늘 그런 말씀을 오늘 준비한 거예요. 아멘. 내일부터는 이제 앞으로 또 오랫동안 담임 목사가 다 해요. 내가 오늘까지만 집회하고 밖에 이제 극동방송에서 담임 목사 이틀 동안 집회하고 이래서 제가 한 삼 일 동안 새벽 기도를 오늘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 불침번 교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교대. 그래서 큰 은혜가 되고 내일 새벽은 더 많이 나오고. 예. 담임 목사하고 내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나는 비빔밥이에요. 담임 목사는 아주 양식 또 먹고 싶, 아주 너무너무 은혜가 돼. 할렐루야.